친구들 안녕하세요. 드디어 예그리나 첫 번째 날이 시작이 됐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함께 기도하는 이 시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친구들에게 들려줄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3장 16절의 말씀이에요. 전도사님이 들려줄 테니까 잘 한번 들어보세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외아들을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사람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아멘. 친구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과 이 세상을 정말 정말 많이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외아들인 예수님을 보내주셨다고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말씀을 보니까 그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고 하셨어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을 잘 믿는 어린이인가요? 예수님께 열심히 찬양하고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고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우리 친구들은 잘 믿고 있나요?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이 그 믿음 안에서 잘 자라나기를 기도해요. 그리고 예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이 선물하시는 영원한 생명 그리고 천국을 우리 친구들이 경험하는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친구들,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전도사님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보내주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잘 믿는 멋진 어린이로 자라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언제나 도와주시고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오늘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감사해요. 오늘부터 계속 예그리나가 시작되는데 내일 밤에도 또 말씀과 기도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친구들, 잘 자요. 안녕.